여기는 강원도 홍천에 있는 그린필로우 캠핑장입니다. 작년 유월경에 오픈하셨다고 하고요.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다는 얘기를 듣고 이 캠핑장이 너무 궁금해서 와보게 됐어요. 이 캠장님이 굉장히 감각적인 분이셔서 캠핑장, 캠장님과 관계자분들이 우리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캠핑장 곳곳에 감성을 불러일으키는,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소품들도 많고, 어, 신경 써놓으신 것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예쁜 것들 구석구석 한번 살펴볼게요. 저기가 캠핑장 입구고요. 쭉 차로 들어오시면 바로 보이는, 왼편에 보이는 것이 여기 분리수거 세 구역으로 구분이 되고요. 비빌, 멍하니, 그다음에 물멍. 이쪽부터 출발을 해볼 건데요. 물멍에는 지금 물멍 구역에는 일 번 자리는 없어졌다고 그러고요. 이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나무를, 나무가 세워져 있는 곳을 기준으로 주차구역, 텐트 요렇게 해서 이렇게 넓은 자리가 이 번. 겨울에는 요런 느낌이지만 봄, 여름, 가을에는 숲이 우거져서 너무 예쁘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가을에, 가을 사진을 제가 참고로 한 장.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이 번 자리에서 봤을 때 지금 오른쪽으로 캠핑 입구 보이고 분리수거 보이고 뒤편으로는 이렇게 멍하니 구역이 보입니다. 이 텐트들이 하나씩 들어오겠죠. 거리는 좀 있는 편이라 방해는 받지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넓은 자리가 삼 번. 삼 번도 정면 뷰는 마운틴 산뷰고요. 정면에는 산뷰고요. 와, 나무들이 너무 멋있고 또 하늘, 하늘 파랗고, 아, 날씨 좋습니다. 좀 엄청 춥긴 한데 하늘이 파랗고 미세먼지 없는 아주 맑은 날. 그리고 저 길이 하루에 몇 대 다니지 않는 그런 차들이 다니는 길이 있는데 이게 나름 좀 운치 있는 느낌이에요. 가끔씩 차가 한 대씩 다니는데, 어, 하도 드물게 오니까 좀 반갑더라고요. <laughs> 아래로는 지금 얼음이 얼어있는 냇가가 있는데 이게 겨울 시즌이 아닌 때에는 물이 철철 졸졸졸졸졸 흐른다고 해요.
여름에 오시면 계곡 물소리 듣는 캠핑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펜스도 밧줄로 어, 보기 싫지 않죠? 뒤로 돌아보시면 이제 멍하니 구역이 또 보입니다. 데크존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저기 물멍 사 번 데크존이에요. 굉장히 자리 크고 뒤에 주차구역까지 가능합니다. 주차구역 보여드릴게요. 차를 이렇게 길쭉하게 세우시면 되는 거고, 데크가 살짝 다른 자리들보다 돌출돼 있어요. 그만큼이 한 이 미터? 이 미터 정도 돌출돼 있어서 이렇게 정면 보면 이런 뷰. 뒤로 돌아보면, 그리고 지금 옆으로 봤을 때 이, 삼 번 보이고요. 뒤에 나무가 있습니다. 여기는 오 번이겠죠. 이렇게가 넓게 오 번이네요. 오 번도 주차구역하고 텐트 댈 수 있을 만큼 엄청 여유가 있는 자리입니다. 엄청 여유 있는 자리입니다. 정면 뷰는 아까, 어, 멍, 아, 물멍존은 대략 뷰는 비슷비슷합니다. 아, 그리고 옆으로 또 가면 육 번입니다. 물멍 육 번. 육 번 자리도 여기 나무 있는 곳을 시작으로 저기까지 있고요. 공동시설하고 가장 가까운 자리 물멍 육 번. 그리고 이렇게 보면 물멍 육 번도 앞에 이제 그 나무들이 좀 많이 있는, 여기가 이제 공동구역인데 매점이고요. 매점 들어가 볼게요. 매점. 아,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무슨 편집샵 같아요. 요런 물건들. 과자, 음료수, 맥주가 여러분 감동입니다. 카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에일도 있고 일육육사. 오, 종류가 다양하게 있고 이소가스 판매하고요. 부탄가스, 전자레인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잠시만 찍겠습니다. 여기 오시는 캠퍼분들이 와인을 가지고 오시면 여기서 안주랑 또 저런 예쁜 와인잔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이제 자막으로 이렇게 나가고, 저도 어제 여기를 잠시 이용했는데 <laughs> 분위기가, 어, 아주 고급스러운 와인바에 온 것 같은 그런 분위기. 너무 좋죠? 이 캠핑장에 있는 곳의 느낌이 아닌데 요런 느낌. 자, 그러면 화장실로. 음, 예쁘죠, 예쁘죠? 여기는 개수대. 개수대. 아, 아, 캠장님이 직접 문을 열어주셨어요. 짜잔. 개수대가 요렇게, 아, 아주 감각적으로 해놓으셨어요. 아, 여기 와서 막 설거지를 하고 싶은 느낌이 뿜뿜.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러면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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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다시, 다시. 화장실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화장실 좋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와, 이 정도일 줄이야, 진짜. 대박. 어, 거의 뭐, 이렇게 파란 물 있는, 파란 물 있는 화장실 보셨습니까? 대박. 여기는 이제 샤워 공간. 아주 청결. 어제 화장실 이용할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워낙 깔끔하고, 음, 바닥 타일 신경 써놓으신 게 정말 하나하나. 여기는 개인이 이용하는 곳인데, 아, 문이 지금 잠겨있네. 일부 이용료를 추가하시면 여기 개인 샤워실과 화장실이 함께 있는 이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하, 여기가 멍하니 육 번부터 시작해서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가는 자리고요. 아, 제가 카메라 이 배터리 때문에 지금 모든 존을 다 찍을 수 있을지. 이곳이 바로 비빌구역입니다. 육 번이고요. 뒤로 바로 산이에요. 그리고 육 번에서 봤을 때 앞으로 멍하니와 물멍존이 그렇게 보-, 그대로 보이고요. 멍하니존, 멍하니 구역, 물멍구역. 약간 아래층으로 이렇게 층이 있어서 지금 비빌 구역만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거든요. 정면에 산이 보이고요. 그리고 오 번. 자리는 굉장히 넓어요. 모든 텐트가 다 피칭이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사 번. 눈이 지금 쌓여 있어서 뭐 구역이 잘 구분은 안 되는데, 아, 다 쓸어 놓으셨구나. 다 쓸어.
삼 번, 이 번, 일 번 이렇게 갑니다. 조, 어, 아마 지금 분리수거랑 가장 가까운 곳이 비빌 일 번, 쭉 가로로 일렬로 있고 지금 공동시설하고 가까운 거는 육 번입니다. 펜스도 굉장히 신경 써서 그 조, 조경을 신경 써서 해놓으신 그 펜스도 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 찍었다. 어, 배터리 꺼지지 않고 여러분 다 찍었습니다. 성공입니다. 제가 여기 그린피, 그린필로우 캠핑장은 사실 리뷰도 아직은 많은 편도 아니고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 제가 여기 너무 좋았던 점은 아기자기한 이런 인테리어랑 캠장님 두 분이 계시는데 굉장히 인상도 좋으시고 사람들이 너무 좋으신 분들이에요. 정말 재밌고, 어, 도움도 많이 받았고 재밌게 캠핑을 즐기고 갑니다. 힐링했습니다. 그린필로우 캠핑장 강추! 캠핑장 예약하실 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우, 손 많이 가는 캠퍼들이네. <laughs>
맞아요.
손 많이 가는 유튜버야.
음.